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이 시간에는 문수산 축서사 안양루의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축서사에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선승인 무여스님이 주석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폐사가 되다시피 했는 그 축서사를 지금의 대가람으로 복원했는 그 위대한 스님이 바로 무여스님입니다. 그 스님 절의 주련을 이렇게 해석하게 돼서 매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안양루에 있는 이 넉 장의 주련은 추사 변체로 쓴 글씨체입니다. 이 글씨는 내가 썼는 이 주련 글씨입니다. 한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한 줄씩 읽어가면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일념망시 명료료라. 일념이란 말은 한 생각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한 생각이냐 하면은 마음이 산란한 잡다한 한 생각입니다. 그 잡다한 생각을 망시, 잊어버렸을 때, 망은 잊을 망자입니다. 잊어버렸을 때 명요료라. 요요라는 끝이 난다는 뜻입니다. 종료라는 요입니다. 그래서 잡다한 생각을 잊어버려야 모든 것이 도로 밝아진다. 그런 뜻입니다. 이거를 정리하면은 마음 깨끗하여 밝고 밝으면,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럼 다음 줄도 읽어가면서 해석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미타부재 별가향이라. 미타는 아미타불을 말하는 겁니다. 부재는 부재시 할 때처럼 있지 않다, 없다는 것을 뜻합니다. 별이란 말은 별다르다, 특별하다 그런 뜻입니다. 가향은 가정이라 집이라는 뜻입니다. 가는 집 가짜고 향은 향이 향자니까 고향집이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따라서 정리하면은 아미타불이 다른 곳에 계신 것이 아니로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다음 또 읽어봅니다. <clears throat> 통신자와 연하국이라. 통신은 몸을 통해서 이런 뜻입니다. 몸을 어떻게 통하느냐. 자와 자는 앉은단 말이고 와는 눕는단 말입니다.
몸을 통해서 앉고 눕고 하는데, 다시 말하면 내가 수행하는데 그런 뜻입니다. 거기가 어디냐? 연화국이다. 연화국이란 말은 극락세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의하면은 오고 가고 눕고 앉는 곳이 모두 극락세계다. 내가 있는 이곳이 바로 극락이지 딴 데가 극락이 아니다. 그런 뜻입니다. 다음 또 읽어봅니다. 처처무비 극락땅이라. 처처는 모든 곳이란 말입니다. 곳곳이란 말이고, 무비란 말은 아닌 것이 없다. 부정사가 두 개입니다. 무도 부정사고 비도 부정사입니다. 뭐가 아닌 곳이 없느냐 하면은 극락땅, 극락세계 아닌 곳이 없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의하면은 곳곳이 극락 아닌 곳이 없느니라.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전체를 따라서 해석을 해봅니다. 마음이 깨끗하여 밝고 밝으면 아미타불이 다른 곳에 계시는 것이 아니로다. 오고 가고 눕고 앉는 곳이 모두 극락이요 곳곳이 극락이 아닌 곳이 없느니라. 무여스님은 이런 주련을 우리한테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사는 이 생활의 현장, 내가 하는 모든 일, 이것이 다 극락이고 이것이 다 안양국이다. 그런 뜻입니다. 지금은 이 시간에는 축서사 안양루에 있는 주련 해설을 했습니다. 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